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하는 컨텐츠죠. 리뷰필드 송필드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신발은 바로 이지 700입니다.
You're such a fucking hoe.
저는 이지 700을 수령하러 아디다스 다스 107에 갑니다.
지금 몇 요일이죠?
일요일이에요. 오늘 안 사면 못 사요.
원래 신발 같은 거 당첨 잘 되세요?
제가 원래 약간 카니의 딸이라고 소문이 날 정도로 이지는 다 당첨이 됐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안 되더라고요.
네. 오늘 신은 신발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신발은 아디다스 이지 수령할 때 딱 좋은 나이키 보나파이드입니다. <laughs>
야! 비 와서 그런지 센치하시네요.
몸살이 났습니다.
그래도 받으러 가는 거죠?
몸살이 나도 이지는 받아야 한다. 당첨자가 너무 많아서 줄 서서 수령하고 있어요. 예쁘다.
<laughs> 보니까 예뻐? 자,
나이키 갖다 버리세요. I Nike you. 귀여워, 맞지?
택 뜨는 장면. 판매 금지!
정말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신발에 응모를 하고 광탈을 하고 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신발이 당첨이 돼서 오늘 아까 전에 다스에 다녀왔거든요. 당연히 당첨 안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넣었는데 진짜 500이 그렇게 물량이 많이 풀렸다고 해서 진짜 제 주위에 다 당첨이 됐는데 나만 안 돼서 아 진짜 이제 나는 운이 다 떨어졌나 보다 했는데 이렇게 700이 당첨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신발 한번 봐볼까요? 우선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요. 여지껏 나왔던 이지부스트랑 똑같게 이렇게 넘버가 이지700 이렇게 써있어요. 이지부스트는 이 넘버가 진짜 깐지 아닙니까? 우선 박스에 보면은 원래 여기 Made by 아디다스, 뭐 아디다스 com, 뭐 카니에 이렇게 써있었는데 이번에는 카니가 안 적혀있더라고요, 진짜. 저는 이렇게 270 사이즈를 응모해서 270이 당첨이 됐고요. 아까 다스에서 수령하자마자 바로 실착했어요, 저는.
Baby squirrel you's a sexy motherfucker.
비 오는데 그냥 신고 집에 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한번 깨끗하게 닦기는 했습니다. <laughs> 자, 우선 신발은 이렇게 생겼고요. 소재는 되게 다양하게 쓴 것 같아요. 이런 앞쪽, 옆쪽, 뒤쪽에는 누벅을 쓰고 여기 등 부분에는 메쉬, 옆 부분에도 메쉬, 그리고 이쪽은 또 가죽. 쓸 수 있는 소재는 진짜 다양하게 다 쓴 것 같고, 그리고 퀄리티를 보자면 재봉 같은 거는 되게 꼼꼼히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이런 페인팅 돼 있는 부분들이 약간 진짜 공장에서 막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되게 페인트가 막 다 번져 있고 지금 뭐 영상에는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약간 페인트가 좀 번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공장에서 막 찍은 것 같은. 그리고 좀 디테일을 보자면은 이쪽에 여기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여기 옆쪽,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스카치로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구멍 나 있는 쪽 안쪽이 스카치로 돼 있어서 후레쉬를 터트리거나 하면은 이제 스카치가 보이는 거겠죠? 이쪽에 보면은 스카치로 삼선이 숨어져 있는데 사진 한번 찍어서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 보였던 삼선들이 생겼죠? 숨은 스카치로 디테일을 주고 이런 부분이 너무 재밌고, 컬러감은 여기 청록색, 녹색, 형광 노랑색, 그리고 주황색. 약간 어떻게 보면 청록이나 주황색 이런 게 약간 촌스러운 컬러에 속할 수 있는데 좀 촌스러운 색을 예쁘게 조합해서 되게 예쁘게 만든 신발 같아요. 저는 이 주황색, 노랑색의 한수라고 생각을 하고, 여지껏 yeezy 시리즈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디자인이나, 그리고 yeezy 시리즈는 이렇게 색을 많이 섞는 디자인이 없었는데 되게 이번에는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가지고 신발을 만들었어요. 여지껏 나온 yeezy 시리즈랑 되게 다른 디자인으로 나와서 당첨됐을 때도 당첨된 게 신났지 이 신발이 막 엄청 좋거나 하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딱 실물로 박스를 여는 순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어디다가 코디를 하냐 이랬는데 그때 제가 신발을 수령하러 갈 때 되게 긴 롱스커트를 입고 갔는데도 거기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걸 보니까 뭐 힙하거나 스트리트스러운 그런 코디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쉬를 사용을 했는데 메쉬가 되게 두껍게 들어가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페이크 삭스를 신고 이거를 착용했을 때 착화감이 너무 좋았고요. 여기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cushioning이 되게 두껍게 잘 돼 있어서 신었을 때 발을 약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여기 디테일을 더 보자면 여기 안쪽에 아디다스 로고가 있잖아요. 원래 이지부스트 시리즈들은 yeezy 마크가 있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아디다스라고 적혀있고 대신 저기 안쪽에 보면은 yeezy 마크가 새겨져 있죠. 되게 이런 부분이 여지까지 나왔던 yeezy 시리즈랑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여기 midsole 보면은 되게 굽이 엄청 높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키높이 효과가 있나 했는데 여기 안쪽에 보면은 발이 결국 들어가는 부분은 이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굽이 높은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굽이 조금 높게 나왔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냥 이만큼 굽으로 쓰지 왜 <laughs> 굳이 여길 또 팠는지. 그리고 밑창을 보면은 이게 결국에는 이지 부스트잖아요. 그래서 아래 부스트 폼이 있어야 되는데 처음에 봤을 때 뭐지? 이랬는데 여기 자세히 보니까 여기 안에 부스트 폼이 이렇게 숨어 있더라고요. 진짜 yeezy 시리즈랑 조금 다른 느낌이야. 근데 왜 350 같은 거 보면은 부스트 폼이 너무 막 금방 지저분해지고 어떻게 막 관리를 해야 되고 그런 거가 되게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오히려 관리하기가 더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지 700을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약간 앞코가 되게 삐죽한 신발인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보면 되게 되게 얄쌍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되게 넓게 나와서 발볼러들한테 되게 좋은 신발인 것 같았고 되게 보기에는 엄청 크고 무거워 보여가지고 무거울 줄 알았는데 막상 신어보니 엄청 가볍고 cushioning도 좋고 착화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270 사이즈가 당첨이 돼가지고 270을 신었는데 저는 원래 oversizing을 해서 어느 정도 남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 사이즈로 가면은 조금 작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뭐 구매를 하실 적에 반업이나 1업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게 해외에서 발매할 적에는 $300 정도에 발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국내에 들어와서는 이번에 발매할 때 39만 9천 원, 그러니까 40만 원에 발매를 한 건데 발매가 치고는 조금 되게 비싼 가격에 발매를 했는데도 resell 시세가 지금 40만 원 후반대에서 50만 원 중반대에 형성이 됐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약간 거품 빠지면은 한 60만 원에 돌아온다 이런 말도 있고, 그리고 이게 약간 수량이 진짜 많이 풀린 것 같더라고요. 지금 뭐 남해에서 돌아다니는 루머이긴 한데 유럽에 2만 족이 풀렸고 국내에 9천 족이 풀렸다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진짜라면은 인구 대비 저희 나라에 되게 많이 풀린 것 같더라고요. 약간 아코에 3,000, 다스에 3,000, 압구정에 3,000 이렇게 풀렸다고 하는데 저는 이걸 당연히 루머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약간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다스 매장에 수령을 하러 갔더니 당첨되신 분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저는 당첨 수령을 둘째 날에 갔거든요. 이제 당첨 수령을 이틀에 나눠서 할 수 있는데 제가 둘째 날에 갔는데도 당첨된 사람이 5명인가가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당첨이 돼서 수령을 하러 갔을 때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얼마나 많이 풀었으면은 이렇게 줄을 서 있나 싶기도 했었고 9000족이 풀렸다는 거에 약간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디까지나 루머고 뇌피셜이니까 이거는 그냥 각자 알아서 판단하는 걸로 하고 자세한 정보는 뭐 추후에 더 나오겠죠. 그러면은 리뷰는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에 또 제가 다른 좋은 신발이 당첨이 돼서 리뷰 필드를 할 수 있는 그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신발 리뷰로 만나봐요. 안녕! 해외에서 발매할 적에 한 $30 정도에 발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국내에 들어와서 30...
30달러? 30달러? 그럼 3만 원 아니야?
아니지.
30달러면 3만 원이지.
아니지. 1달러가 1,000원이지.
응.
10달러면 10,000원이지.
응, 3만 원 30달러면은.
300달러인가?
응, 300달러가 30만 원이지.